종강을 맞이해서
방학하고
이번 여름방학 때
이번 여름방학을 맞이해서
나가 안정원, 우리 준환이 몸에서 나가. 빨리 나, 나가.
어, 저는 지금 학기 중에 못 봤던 드라마를 보고 있어요. 요즘 시국이 시국이다 보니까 대부분의 시간을 집에서 뭐 넷플릭스 보면서 보내는 것 같네요. 여러분들은 방학에 뭐 하고 계신가요?
저는 종강을 맞이해서 바닷가에 이렇게 놀러 왔는데요. 친구들이랑 같이 왔어요. 여러분들도 코로나 방역수칙 잘 지키시고 행복한 방학 보내시길 바랄게요.
어, 지금 저는 방학하고 국토대장정을 떠났는데 어, 오늘 이 일차고 지금 오늘 삼십 킬로미터 정도 걸은 것 같습니다. 어, 힘내서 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저는 이번 여름방학 때 제주 신화월드로 실습을 나와서 지금 이렇게 열심히 실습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진이 취미라서 이렇게 방학 기간에 출사를 다니고 있습니다.
저는 방학을 맞이해서 홈베이킹을 하면서 지내고 있어요.
어, 저는 지금 방학을 맞아서 헬스를 하려고 헬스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 여름방학을 맞이해서 자기 개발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자격증 취득을 통한 자기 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오늘 완산여고 학생들이 학교에 와서 캠퍼스 진로 체험을 진행 중입니다.
전주대에 오세요.